신고 이십이 번 같이 풀어봅시다. 전체 집합은 일부터 육이라고 되어 있고요. A가 일, 이, 삼, B는 일과 사를 제외한 원소로 이루어져 있어요. 자, 공집합이 아니다 라는 거를 원래 우리가 체계적으로 이제 분류해서 풀지만 여기서 분류를 해줬고 그 값을 구해서 가부터 라가 값이 있는데 이렇게 더라 이겁니다. 조심해야 될 건 B에는 두 배를 붙여라 라는 거죠. 가에는 A, 나에는 B를 붙이고 C, 음. 그 다음에 여기 D인데 여기 지금 C가 한 번 더 있네요. 자, 봅시다. 천천히 해볼게요. 문제 하는 대로, 아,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. 적어도 이, 삼을 하나 포함하는 경우의 수가 같다. 자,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. 자, 문제가 이건데 문제 보면서 할게요. 우리가 이, 삼을 하나 포함한다는 게 뭐냐면 공통인 숫자가 있는 이, 삼, 얘 이만 있어도 되고 삼은 없어야겠죠. 삼만 있어도 되고 이, 삼 둘 다 있어야 되는데 이, 삼 둘 다 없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제거하자라는 겁니다. 이, 삼을 모두 포함하지 않는 빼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럼 전체가 이의 육 승이죠. 둘 다 없는 거니까 나머지 네 개로 이루어진 이의 사 승을 빼서 얼마다? 사십팔이다 라고 해서 A는 사십팔이다 라고 해요. 미리 적어둘게요. 사십팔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 거 볼게요. 두 번째, 이와 삼을 모두 포함하지 않는 경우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어, 이 또는 삼 포함하는 경우의 수와 이, 삼 모두 포함하지 않는 겁니다. 네, 문제도 보면서 할게요. 자, 문제 보시면 이와 삼을 모두 포함하지 않아요. 얘네들 없는 겁니다. 이제 포함하지 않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일 얼마? 사, 오, 육이 남은 건데, 자, 일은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. 왜? A하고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니까 일은 반드시 포함해야 되고 빼는 겁니다. 다 포함하지 않은 걸 빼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문제 읽어봅시다. 모두 포함하지 않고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에서 모두 포함하지 않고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빼면 되므로, 어, 그러니까 이, 이 말이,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이런 겁니다. 일은 반드시 포함하고 오, 육 중에는 적어도 하나를 포함하라 이겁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사는 상관없잖아요. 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들어갈까 말까? 두 개. 그렇죠. 오, 육은 적어도 하나 포함하니까 모두 없어지는 걸 빼면 되는 거니까 곱하기 삼. 몇 개? 여섯 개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B가 얼마다?
여섯 개다 이겁니다. 그렇죠? 음. 이 말이 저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. 지금 이, 삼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없애고. 그래서 저 위에 B가 육이다 라는 거라서 여기가 십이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제 결국적으로 사십팔과 육의 합이 오십사다라고 해서 C까지도 구했어요. C가 오십사 이렇게 됩니다. D만 구하면 되겠죠. 예, D 갑시다. 어, C가 오십사라는 거 알았고, 근데 이거에 이제 문제 보시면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공집합인 경우의 수를 빼자 이겁니다. P가 Q가 공집합이에요. 근데 우리는 여집합을 한 게 뭐예요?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? 공집합이 아닌 거를 원하는 거잖아요. 그죠? 네. 그래서 공집합이 아닌 걸 원하기 때문에 여집합으로 표현한 거고요. 그러면 P 합집합 Q를 빼면 되는데, 자 볼게요. 그러면 문제 봅시다. 이 첫 번째 뭐냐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 있는데 공집합이래요. 그러니까 일, 이, 삼 제거하는 거죠. 그럼 몇 개? 이의 삼승개 됩니다. 두 번째, 이게 두 번째죠. 이제 여기 문제 이게 잘못 나와 있어요. 는입니다. 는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인데 이, 삼, 오, 육을 제거하는 거예요. 그렇죠? 왜? 공집합이니까. 그럼 이의 몇 승? 이의 이 승 되죠. 그런데 교집합은 뭐예요? 교집합은 합집합과 고집합이 공집합이래요. 합집합이 어떻게 되죠? 일, 그 다음에 이, 삼, 오, 육이기 때문에 이 공집합이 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사가 있거나 없거나 몇 개? 두 개. 사가 있거나 사도 없거나 공집합이거나 두 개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게 이제 여덟 개였고 얘가 네 개였는데 공집합이 두 개, 교집합이 두 개 빼서 D는 얼마? 십이다 라고 되는 거죠. 자, 결국에 전체 육십사 개에서 뭘 뺀다? 여기 있는 거죠. 여기 지금 이게 육십사 개에서 합집합인 열 개를 빼서 오십사다 라고 해서 아까 씨 오십사가 이미 구해놓은 거랑 똑같죠. D가 십이죠. 네. D가 십이니까 여기 가시면 육십에다가 백십사 대 십 더하니까 삼 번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습니다.